광역의회 각 정당의 원내대표는 상임위원장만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소속 도의원들의 의견을 하나로 모아서 다른 정당과 협상하고 지자체와도 정책 조율에 나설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국민의힘 강충룡 원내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민선 8기 오영훈 도정의 가장 시급한 과제는 무엇이고 국민의힘은 어떻게 대처해 나가실 계획이십니까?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19로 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또 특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더욱 심각해졌는데요.
네.
이는 고유가, 고물가, 고금리 세계의 3고 현상에 아주 크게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제주만의 맞춤형 예산으로 민생경제 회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와 더불어 제주의 생명수인 지하수를 보존해야 되는 일, 그다음에 청정 제주를 지키는 일, 이 세 가지 일이 가장 시급한 일이라 생각하고 그 일에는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없이 여야 없이 함께 잘 풀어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당장 눈앞에 닥친 사안이 추경 예산 심사입니다.
예.
제주자치도와 도교육청 합쳐서 1조 원이 넘는 이른바 슈퍼 추경인데요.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까?
제주도는 관광과 서비스업이 76%, 1차 산업이 11%, 건설업이 7%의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에 따라 가지고 맞춤형 제주도만의 예산이 필요하고 또 미래를 위한 예산이 필요합니다. 특히 그 지하수로 인해 가지고 버리는 예산이 1년에 약 3,500억 정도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 가지고 그 지하수 보존 및 제주다움을 지키는 일, 이 일을 좀 맞추고 싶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대로 제주도에 여러 가지 현안이 있는데요. 최대 현안 가운데 하나가 제2공항 문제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제2공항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찬성 입장을 밝혀오셨는데요. 어떻게 풀어가야 하고 갈등은 또 어떻게 해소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우리 도민들께서는 현 공항의 이용에 따른 불편함의 이유로 제2공항을 요구했습니다.
네.
특히 2008년도에는 범도민 추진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2012년도에는 저희 도의회에서 신공항 건설 촉구 결의안이 만장일치된 의견으로 통과됨으로써 대통령과 국무총리 각 정당 대표에게 이 내용을 보냈습니다.
네.
이 뜻은 제주도의 또 뜻이 신공항 건설임을 만천하에 드러냈습니다. 그로부터 2015년도에 성산포에 신공항 건설이 결정됐습니다. 그로부터 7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그 기간 동안 많은 갈등이 야기됐습니다. 그 이유는 서쪽에 올 줄 알았는데 동쪽으로 가니까 좀 반대하시는 분도 많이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쪽 지역에 이런 상대적 박탈감이 들지 않을 수 있는 다양한 예산이 필요합니다.
네.
특히 친환경 스포츠 특구 지정을 촉구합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전지훈련 오시는 분들이 많이 서쪽 지역에 머물고 또 제주의 그 스포츠 인프라들이 서쪽 지역에 많이 된다면 나름 상대적 박탈감이 좀 적게 들지 않을까. 이를 통해 가지고 갈등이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영훈 지사 공약 가운데 하나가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인데요. 어떤 방식으로 <clears throat> 대응해 가실 계획이십니까?
우리 도민들께서는 제왕적 도지사 아니다. 시장을 직접 뽑고 싶다는 뜻입니다.
네.
이 때문에 전 지사인 우근민 지사님, 원희룡 지사께서 노력했습니다. 우근민 전 지사께서는 도의회 부결로, 원희룡 지사께서는 정부에서 거절로 일을 못했습니다. 그럼 이제는 정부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원하는 그 시장을 직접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고 도의회 협의를 통해 가지고 도민들의 설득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오영훈 지사만의 답을 가지고 저희들한테 따라오라. 이건 사실 쉽지 않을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네.
이제라도 백지 상태에서 함께 추진하고 머리 맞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영훈 지사에게 협치를 제안했는데요. 제대로 반영되고 있다고 보시는지, 또 혹시나 미흡하다면 어떻게 해 나가실 건지 궁금합니다.
허용진 도당위원장께서 이 협치를 제안했는데요.
네.
그 이유는 취임식 때부터 저를 포함한 도당위원장까지도 어느 정도 패싱됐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 제안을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윤석열 정부에서 제주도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해야 될 다양한 일들이 많습니다. 예산부터 현안의 일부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뭐 실수라고 했지만은 연락이 없는 걸 보면 이게 뭐 한쪽짜리만의 지사님이 되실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나 저희는 국민의힘만의 방식으로 도민들을 위한 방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민을 위해 함께 일하는 의회 기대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국민의힘 강충룡 원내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